와, 또꼬또꼬랑 맛있네. 아, 근데 햄버거 맛있는 거 못 먹네. 좀 그렇네.
야, 난 이것도 행복하다.
어, 그래도 형이 대신 먹으면 된다.
좋을 것 같아. 이, 이런 상.
음, 오, 세 명, 세 명밖에 안 빠지네. 그리고 일단은 안주를 소개하면 일단 햄버기 안주, 달걀 두 개와 게맛살, 그리고 여기 참치 기름 쫙 짠 거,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과일, 어, 이 과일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뭐냐? 이건 한신포차에서 판매하는 간장 계란죽인가? 이거는 굽네 꼬치바사삭.
야, 이건 진짜 미쳤다.
그리고 이거는 얼음, 그리고 뭐 각종 뭐, 뭐 음료랑 뭐 트레비.
나 햄버기.
나 짐광환.
음, 고생했어, 형도.
좋아. 우와예!
와이!
아, 좋다.
와, 좋다.
어, 어 맛있디.
안주, 안주 먹어, 안주 먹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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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햄버거 어차피 얘기 안 해도 내가 맛있는 거. 저 그냥 그냥 바로 지금 치킨 닭다리 뜯, 뜯겠습니다. 닭다리 뜯을게, 얘. 이건 좀 뜯어 먹어야 돼. 이건 좀 따끈따끈하거든.
자, 참자.
푹 찍어갖고 한 입 할게, 얘.
와, 잘 먹는다.
아, 괜찮아. 근데 한 개는 괜찮다.
그래, 한 개는 괜찮겠지, 뭐. 어, 못 참겠네. 한 개는 괜찮겠지. 아, 나 다리 먹을 거야, 그냥. 이왕 먹는 거. 운동 더 열심히 할 거야, 씨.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찍는 순간 돌이킬 수 없대.
어, 운동 더 열심히 하면 돼.
아니 진짜 이거 찍는 순간 돌이킬 수 없대. 진짜 아니. 그래, 아싸리 먹을 거면 좀 어 터벅살.
야, 터벅살, 가슴살 요거 갈게. 하나 먹는다고 안 진다.
<laughs> 잠깐 잠깐.
내 헬창 아이가 십 킬로그램 삼 주 만에 뺐어. 안 찌겠지?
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음.
아니 나 진짜 후회 안 함? 진짜 아니, 지금 아직 안 먹었. 아 지금도 이거 담배 순수 담배 정말 저칼로리거든.
아, 참을게, 일단.
아 나 아 아 나
아, 형이 말렸어. 이거 먹을게, 일단. <laughs> 와, 좆된다.
<laughs> 즐기지. 어 즐기거든. 자, 저 이거 주, 와 이게 좀 이게 이게 꾸덕꾸덕하거든.
와.
아, 이거 술안주네. 와, 또꼬또꼬랑 맛있네.
나 다, 이거 닭가슴살 먹는다, 이제.
잠깐, 할머니 무슨 부위 먹을 건데?
나 요거, 요거 딱 개씹 터벅살.
아, 오케이 오케이.
음.
자, 여러분들 우와예!
와이!
아, 지긴다.
먹고 느껴리. 근데 한 개만 먹어서는 사실 조금 맛이 안 날 거야.
아, 형이 잘 되니까 너무 보기 좋다 진짜로.
응.
어.
아니야.
내 엄마 아빠 이번에 추석 갔잖아. 너무 좋아. 내 아, 우리 형은 너가 형은 잘 된다나 하면서 가대. 너가 더 잘 된다 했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아빠가 담배 피면서 확 웃대마.
아이, 아니다.
아, 엄마는 엄마는 눈물 개글성거리더라. 그래 너가 희야도 잘 돼야 되는데 하면서 나는 니는 걱정 안 한다 하대.
응.
내 근데 엄마한테 망해 유튜브 그 그거 모르거든 엄마. 내 그 일 생겼는지. 그래서 엄마가 내한테 니는 이제 걱정도 안 한다. 네 희가 잘 돼야 된다. 근데 나는 마음속으로 나도 지금 좀 잘못했는데.
어, 미란다 왔나?
뭔 인간 승리고 이 정도는 귀엽지.
아, 근데 햄버거 맛있는 거 못 먹네. 좀 그렇네.
걔한테 난 이것도 행복하다.
어, 그래도 형이 대신 먹으면 된다. 아, 됐네.
내 내내 목표가 그래서 내 고정 팬층 좀 더 두텁게 만들고 유튜브도 다시 활성화. 요거 두 개밖에 없어.
형은 형 형은 형 첫 번째 목표 아프리카 언제 키든 간에 고정 오십 명. 그리고 유튜브 일단 이번 연도 사실 원래 햄버거가 제 유튜브 시작할 때 형아 이번 연도 십만 된다. <laughs> 목표 형아 목표 십만으로 잡으래. 형아 형아 내 있다 이가.